지난주 수요일 날 황선우 목사님께서 간증한 내용인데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하와이에서 목사님이 사역하실 때 한 권사님이 일주일에 세 번씩 신장 투석을, 그 투석을 하러 가셨대요. 신장이 안 좋으셔서. 근데 주일 예배 나와서 말씀을 듣다가 이제 주를 위해 사십시오! 라고 하는 목사님 말씀에 은혜를 받아서 주먹을 불끈 쥐고, 그래, 주를 위해 살아야 돼. 예수를 잘 믿어야 되겠다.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 되겠다. 그렇게 했대요. 몸이 뜨거워지더라는 거예요. 마음이 뜨거워지더라는 거예요. 신장 투석하는 사람은 이게 제대로 오그라들지 않는데요. 이게 제대로 펴지지도 않는데요. 그런데 그날 마음이 뜨거워지니까 예수를 잘 믿어야 되겠다. 주를 위해 살아야 되겠다. 결심하고 주먹을 쥐었더니 어, 주먹이 잘 쥐어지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병원에 가서 다시 신장 투석을 하려고 했더니 병원에서 검사를 하더니 어, 이제 투석이 필요 없다는 거예요. 치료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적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목사님에게 달려와서 큰일 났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정말로 하나님께서 그 권사님을 치료해 주시더라. 여러분, 지금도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 목사님이 그러는 거예요. 이거를 그 교회에 있던 이 세들, 교회 학교 아이들한테 가르쳐 줬는데 걔네들이 오히려 반문하더라는 거예요. 그게 뭐요? 왜요? 목사님이 뭘 했는데요? 그랬다는 거예요. 목사님은 한 게 아무것도 없어. 그냥 강단 위에서 하나님의 말씀만 전했을 뿐이야. 근데 그 기적의 주인공, 그 축복의 주인공, 치료의 주인공 누구였어요? 그래요. 제가 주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이제 예수 잘 믿겠습니다. 하고 주먹 불끈 쥐었던 그 할머니 권사님이 그렇게 기적의 주인공이 되더라. 오늘 범사에 감사라는 말 두 번째 시간에 다윗의 감사, 사도 바울의 감사, 그리고 예수님의 감사를 우리가 배웠습니다. 듣고 흘리지 마시고, 그래! 오늘 나도 그 말씀대로 감사해보자. 감사할 수 없는 상황이라도, 감사할 수 없는 시간이라도, 감사할 수 없는 환경이라도 감사해보자. 주먹 불끈 쥐고 결심하기 시작할 때 여러분의 삶 가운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